안녕하세요. Obelisk 이상적입니다. 오늘은 일식당 그 상호 네이밍에 대해서 미 특허상표청에서 그 소멸상표에서 찾은 것 몇 가지, 네 가지를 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그 미국에서도 그 일식당이나 그 일식 레스토랑의 그 이름은 그 일본어로 쓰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일본어인데, 음, 이런 마츠리, 이런 모미지, 아카리, 다이키치, 어, 이렇게, 이렇게 일본어로 되어 있네요. 하나하나 살펴보죠. 이 마츠리, 이 마츠리는 저거죠. 마츠리, 어, 축제, 우리말로는 축제입니다. 페스티벌, 어, 마츠리. 그리고 모미지, 모미지는 모미지, 이거는 단풍을 뜻합니다. 단풍. 자, 이쁘네요. 축제, 단풍. 음, 그리고 아카리, 아카리는 아카리, 이거는 밝은 빛을 밝은 빛을 뜻합니다. 밝은 빛. 음, 그리고 이거는 다이키치, 마지막엔 다이키치, 대길입니다. 이거는 대길. 운수 대길 하세요 할 적에 그 또한 그 그때 쓰는 그 대길인데, 음, 행운의 뜻입니다. 음. 그리고 대길하세요라고 해가지고 그냥 대길로도 그냥 그대로도 쓸 수 있겠죠. 만약에 여기서 지금 설명드린 네 개가 우리나라 일식당 이외에 그 쓰는 것이 없으면은 그런 경우는 이렇게 많, 어, 드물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대로 그 사용할 수도 있을 것, 있을 겁니다. 반드시 사용하기 전에는 검토를 해야겠죠. 음, 이상 그 네 개를 그 일식당 상호, 상호 네임으로서 네 개를 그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